별별 히스토리를 모르거든 역사에 대해 논하지 말라. 재밌는 역사 이야기 별별 히스토리. 사랑이 타이밍이라면 에프엠 대행진과 이분의 궁합은 천생연분입니다. 큰별 최태성 쌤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수요일엔 별별 히스토리 큰별 최태성입니다.
네, 이제 또 그 오늘 <laughs> 유비 스토리 삼국지 이막 어서 열어주세요.
유비 삼형제가 드디어 제갈량을 만나 한 팀을 이룹니다. 아유, 정말 유비 힘들었어요. 브레인이 없어가지고 힘은 있는데, 예?
힘들었어요. 네,
관우장비, 음, 조자룡 힘은 있는데 하, 브레인이 없어가지고 참 힘들었던 그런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고생 많이 했습니다.
자, 드디어 이 제갈량을 만나서 한 팀을 이루는데 이때 일타 강사 제갈량. <laughs> 일타 강사 제갈량이 네, 천하를 통일할 비책을 설명합니다.
젊고 잘생긴 제갈량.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삼국은 이래야 된다라고 하면서 딱 한 단어로 이야기합니다. 일타 강사 제갈량이 말이죠.
네.
그게 뭐였냐? 바로 천하 삼분지계라는 겁니다.
천하 삼분지계.
네, 아, 이 제갈량한테 이 천하 삼분지계는 굉장히 유명한 그런 용어인데 어찌 본다면 이 제갈량의 천하 삼분지계로 드디어 삼국지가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요. 천하 삼분지계는 천하를 세 덩어리로 나누어서 서로 균형된 힘을 갖춰라라는 겁니다.
음흠.
그러니까 이 세 덩어리가 바로 삼국지에서 이야기하는 삼국, 바로 위촉오가 나중에 되는 겁니다.
음.
자, 이 삼국지에서 삼국은 사실은 이제 막판에 가서야 만들어져요. 많은 분들이 아니 도대체 이렇게 책을 읽는데 음. 삼국은 언제 만들어지는 거야? <laughs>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직도 아니야.
한참 읽은 것 같은데. 예.
진짜 막판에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삼국에 대한 그 그림을 바로 이 제갈량, 제갈량이 미리 그림을 그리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자, 이 제갈량의 천하삼분지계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이야기 좀 해드릴게요.
네.
자, 이제까지 서로 싸울 생각만 했습니다.
음.
너가 죽어야 내가 산다. 그러니까 이런 목표만 가지고 예, 지금 살고 있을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이 제갈량의 천하삼분지계는 완전히 발상의 전환을 가져와요.
음. 어.
유비의 입장에서 북쪽의 조조와 동쪽의 손권은 타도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천하삼분지계에서 제갈량이 뭐라고 얘기하면 북쪽 조조한테 양보하십시오.
네. 음.
동쪽 손권한테 양보하십시오.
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아니, 싸워야 되는데 지금 양보를 하라고요?
그러게. 서로 이제 먹으려고 해야 되는데, 그죠?
그렇죠.
예.
왜냐면 아니 그 통일을 해야 되는데 내가 대권을 잡아야 되는데 양보를 하라고요?
음. 왜 나누라고 그러지? 음.
자, 이건 좀 사실은 매력적이지 않은 그런 제안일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제갈량은 이렇게 판단한 거예요. 이게 발상의 전환이라는 거예요. 우선 유비 너, 음. 너 별 볼 일 없잖아. <laughs> 너, 어, 너 별 볼, 너 힘 있어?
어, 팩폭하는 거예요? 팩폭?
힘 없잖아. 맨날 도망다니고 있는데 너 뭐가 힘 있어?
어.
그런 상황에서 가장 막강한 적, 조조랑 싸운다고? 너 어떻게 될 것 같아? 너 죽어. <laughs> 너 끝이야.
싸우면, 지금 싸우면 죽어.
예. 그러니까 유비가 조조에 대한 그 복수심으로 활활 타올라서 그를 깨려고 노력하는 모습, 뭐 아무리 한 황실의 정통성이라는 명분을 내세워도 유비가 싸운다고 해도 이건 무모한 행위라고 판단한 거예요. 제갈량을 좀 객관적으로 본 거예요, 지금요.
음. 네.
그래서 워워워 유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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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선은 유비 너 힘을 좀 먼저 키우자 라고 제안을 한 거예요.
음.
그러면 힘을 키우려면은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쵸.
그죠? 그 시간을 벌어야 되는데 잡아먹으려고, 이게, 이게 진짜 이 잡아먹으려고 하는 혀, 이 조조가 가만히 있을까요?
그럼요.
유비는 좀 힘을 키워야 되는데 조조가 지금 음, 그래 너 힘 키워줄 때까지 내가 기다려줄게 이럴 수 있을까요?
조조를 괜히 자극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제갈량은 바로 이런 조조를 견제하기 위해서 일단은 강동의 손권과 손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유비, 유비나 손권이나 지금 모두 조조한테 지금 잡아먹힐 상황이잖아요.
음. 시간을 벌기 위해 연합을 해야 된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강자와 맞서기 위해서는 약자끼리 좀 손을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정치공학적으로 늘 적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음. 네.
자, 그러면 이 유비와 손권의 연대가 이루어지면 조조도 함부로 도발할 수 없다라고 판단한 거예요.
음.
제갈량은요. 이렇게 시간을 벌어서 유비 본인의 힘을 좀 키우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유비는 지금 이제 북쪽은 조조가 있고 동쪽은 손권한테 양보를 하고 일단 서쪽 지역인 형주와 익주를 그동안 좀 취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이러면 자연스럽게 북쪽의 조조, 동쪽의 손권, 서쪽의 유비, 이렇게 천하가 세 덩어리로 균형을 이루게 될 것이다.
음. 아하.
이게 바로 제갈량의 천하 삼분지계입니다.
아하.
이게 이건 정말 뭔지 발상의 전환이었거든요.
네.
왜냐면 타도해야 되는 대상하고 손을 잡자, 타도해야 되는 대상에게 웃으면서 시간을 벌어보자.
음.
그러니까 국익을 위해서라면 잠깐 멈추기도 하고 잠깐 손잡을 수도 있다라고 제갈량은 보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위기를 헤쳐나가면 언젠가는 기회가 올 거다라고 지금 제갈량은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큰 그림을 보고 기다리고 있는 거군요. 길게 보고.
그렇죠. 그렇죠. 자, 이 제갈량의 천하삼분지계 결론부터 말씀드릴까요?
네.
보잘것없던 유비, 매번 전투에서 패해서 도망다니기만 했던 유비, 이십여 년 동안 이루는 게 아무것도 없던 유비, 그 유비가요, 이 제갈량의 삼분지계를 받아들이면서 잠깐 멈추고 적과 손잡게 되면서 결국 결국 삼국지의 한 축을 이루면서 유비는 나중에 결국 왕으로 등극을 합니다.
아무것도 없었던. 아.
야, 자존심이 있지. 내가 어떻게 멈춰? 계속 타도야! 라고 이렇게 유비가 조조 외쳤다면 삼국지가 존재했을까요?
이게 유비가 얼마나 듣기 싫은 얘기였겠습니까, 그죠?
아이, 그렇죠. 왜냐면 나는 그래도 명분을 갖고 천하를 통일해야 되는 어떤 그런 사람인데 나한테 지금 조조, 손권 양보하라고?
음.
이게 말이 돼? 야, 넌 내 브레인 아니야. 나를 도와줘야 되는 브레인인데 넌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등을 돌렸으면 삼국지는 완성이 안 되는 거죠.
참, 그러니까 우리가 삼국지 얘기를 그 올해부터 이렇게 쭉 하고 있는데 얘기를 듣다 보면 지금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도 막 겹치기도 하고 참 재밌, 재밌어요.
네.
아, 선생님 오늘도 네, 재밌는 삼국지 이야기 고맙습니다.
대한민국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